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큐의 경제학 챕터 십칠 장 과점, 이번 시간에는 이 번 연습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보시면은요. 자, 몇 년 전 뉴욕타임즈에서는 오페크가 생산량 감축에 합의하는데 실패했다고 합니다. 오페크가 이제 카르텔을 형성해서 독점처럼 행동하는 거죠. 실패를 함으로써 원유 가격에 혼란이 빠졌다. 그 결과 원유 가격은 천구백구십 년 이래 최저가로 하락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페크 회원국들은 A번 왜 생산량 감축을 시도했는가? 여러분, 오페크 회원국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카르텔을 형성해 가지고요. 어떻게 보면 암묵적인 명시적인 담합이죠. 담합을 통해 가지고 생산량을 감축합니다. 우선 카르텔을 형성해서 독점 기업처럼 행동을 하는 거죠. 독점처럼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아니 경쟁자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최대한의 생산량을 좀 줄임으로써 생산량을 감축함으로써 가격을 인상시키는 거야. 오케이? 아니 그러면 이게 뭐 좋습니까? 예, 이게 자신한테 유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산량을 감축하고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그러면 전체 공동의 이윤이 공동의 이윤이 이렇게 증대됩니다. 이렇게 이윤이 증가. 이렇게 이윤이 증가하게 되면 그걸 반띵하게 되면 그냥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B번 보시면 오페크가 생산량 감축 동의에 실패한 이유는 무엇인가? 앞에 A번 문제랑 일 번 문제랑 살짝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패한 이유는 아니 둘이 생산량을 줄이고자 했는데 그 원유에다가 어느 나라에서 생산했는지 그 이름이 써 있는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몰래 자기는 카르텔이라는 합의 요거를 이행하는 것처럼 하면서 몰래 배신을 때리게 되면 몰래 배신을 때릴 유인이 있는 거야. 배신을 때리게 되는 유인이 존재합니다. 왜요? 유인이라는 건 뭐냐면 자기가 배신 때렸을 때 이득이 더 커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기업들이 서로 배신할 유인이 어, 생기게 되고 그러면 이윤은 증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배신한 기업의 국가의 이윤이 증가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 모두 모두 서로 배신하는 거야. 서로 배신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어, 카르텔 가격의 높은 가격에서 가격이 다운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혼란에 빠졌다 이거는요, 사실은 뭐 소비자들한테 나쁜 건 아니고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좋은 거지. 근데 서로 배신해서 가격은 하락합니다. 근데 뭐가 혼란이야? 근데 이 가격이 얼마나 하락할지 알 수가 없는 거죠. 하락하지만 but 가격의 변동성이 커집니다. 오케이? 커져. 만약에 얘네들이 다시 담합을 해가지고 배신자를 색출해가지고 배신하지 못하게 되면 가격이 다시 올라가겠죠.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지금 잘 모르겠지만 오페크가 서로 경쟁하다가 가격이 떨어진 것 같은데 야, 조만간 쟤네들이 다시 카르텔 담합을 제대로 잘 지키게 되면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지금 좀 사재기를 해둬야 되나? 막 이런 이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혼란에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신문은요, 뉴욕타임즈죠. 오페크 회원국이 아닌 노르웨이나 영국과 같은 원유 생산국에도, 그러니까 이제 오페크 국가들이 이제 석유 원유를 많이 생산하는 국가들을 얘기하고요. 오페크에 가입하지 않은 노르웨이나 영국, 뭐 미국 등등등 이런 나라에서도요, 어, 원유가 나온단 말이지. 근데 이런 나라들도 생산량 감축을 통해서 그들의 역할을 담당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의 오페크의 주장을 보도했대. 역할을 담당한다는 것은 뭐야? 그러니까 야, 너도 우리 카르텔에 같이 참가해라. 예, 그걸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카르텔의 오페크 국가는 자기들한테 좋지, 카르텔을 형성하게 되면 우리가 독점적인 지위를 이용해 가지고 소비자들한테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카르텔에 참가할 것을 예, 권유하는 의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페크가 그들의 국가와 어떤 관계를 갖기를 원하는가. 야, 너도 참가해. 너도 같이 우리 짜고 치는 뭐 행위를 통해 가지고 우리 떼돈 좀 한번 벌어볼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해 가시겠죠? 자, 그래서 뭐 신문 기사에 나와 있는 거에다가 우리가 배웠던 카르텔 독점화 되었을 때 뭐 그러한 상황을 같이 과점에서 독점이 되는 상황을 같이 비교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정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삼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